게임하고 있었다. 게임하고 있었다.
저, 저, 앞에, 앞에, 앞에 보여드려봐.
야, 헤드셋이랑 키보드 너무 화려하잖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말해 말해.
형, 우리가 지금 이탈리아에서 형을 빼놓지 않고 형의 분량을 지금 열심히 챙겨주고 있어.
어, 내가 방송 이거 더 많이 나갈 것 같아. 내가
어, 더 많이 나갈 것 같아 지금. 그래서 지금 에스, 우리가 에스쿱스 퀴즈를 해가지고 지금 에스쿱스는 뭐 하고 있을까?
음.
뭐 하고 있었어?
열두 명의 다 예상이 있었는데 정확히 뭐 하고 있었어? 네, 정확히 뭐 하고 있었어?
나 게임하고 있어.
야!
나 게임하고 있어.
야! 어떤 게임? 어떤 게임?
정확히 어, 어떤 게임?
롤. 롤. 롤.
롤. 야! 롤, 나 롤. 나 진심 롤이라고 했어. 컴퓨터 게임. 롤. 와, 인정.
대박. 번호 완전 정답.
완전 정답.
수구리.
하나.
어. 수구리.
하나.
어.
나 머리 염, 염색한 거 어때?
이뻐 이뻐. 얘들아, 쿱스 머리 이쁘지?
너무 이쁘네. 어머나 누구야?
아.
너무 이쁘네. 어머나 누구야?
아. 또 전화할게.
빠빠이.
왜 먹었어? <laughs>